9월 12일 화요일 기쁨의 언덕으로 묵상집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7장 1절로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아사의 아들 여호사벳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그는 이스라엘의 침략을 막으려고 국방을 든든하게 하였다. 그는 요새화된 유다의 모든 성읍에 군대를 배치하였고 유다 전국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여러 성읍에 수비대를 배치하였다. 여호사벳이 왕이 되면서부터 그의 조상 다윗이 걸어간 그 길을 따랐으므로 주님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계셨다. 여호사밧은 바알 신들을 찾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아버지가 섬긴 하나님을 찾으며 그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고 이스라엘 사람의 행위를 따르지 않았으므로 주님께서는 여호사밧이 다스리는 나라를 굳건하게 해 주셨다. 온 유다 백성이 여호사밧에게 선물을 바치니 그의 부귀와 영광이 대단하였다. 그는 오직 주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살기로 다짐하고 유다에서 산당과 아세라 목상을 없애버렸다. 그는 왕이 된 지 3년째 되는 해에 지도자들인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유다 여러 성읍에 보내어 백성을 가르치게 하였다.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들 곧 스바냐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미야와 도바도니야 이런 레위 사람들을 보내고 또 그들과 함께 제사장 엘리사바와 여호람을 보냈다. 그들은 주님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 전국을 돌면서 백성을 가르쳤다. 그들은 유다의 모든 성읍을 다 돌면서 백성을 가르쳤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음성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사밧 왕은 어찌 보면 영적 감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과 싫어하시는 것을 분별할 줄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아버지 아사 왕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잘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 왕은 41년 동안 유다 왕국을 다스렸습니다. 41년 가운데 35년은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았고, 그런데 마지막 6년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된 여호사밧은 먼저 국방을 튼튼하게 했다고 했습니다. 여호사밧은 외국의 도움에 의지했던 아버지 아사왕을 본받지 않고 자주 국방에 힘을 쓴 것입니다. 아버지 때 북이스라엘의 바사 왕이 남유다에게 큰 타격을 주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하나님의 경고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해야 하는데 아사 왕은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의 잘못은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던 것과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힘이 아닌 외세의 다른 나라의 힘을 빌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어 말씀을 하십니다. 16장 7절에 보면 그 무렵 하나니 선견자가 유다의 아사왕에게 와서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시리아의 왕을 의지하시고 주 임금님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셨으므로 이제 시리아 왕의 군대는 임금님의 손에서 벗어나 버렸습니다. 이렇게 경고하고 가르쳐 주었는데도 그는 뉘우치지를 않았어요. 오히려 더 강력하게 자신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아사는 선견자의 이 말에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그만큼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이다. 그때의 아사는 백성들 가운데서도 얼마를 학대하였다. 아사 왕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바른 소리를 하는 백성들까지 억압을 했다는 겁니다. 이는 그가 한 번도 자신의 악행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돌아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에게 병을 주십니다. 12절에 보니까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이 되던 해에 발에 병이 나서 위독하게 되었다. 그렇게 아플 때에도 그는 주님을 찾지 아니하고 의사들을 찾았다. 하나님은 이렇게 아사 왕에게 세 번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기회조차 하나님께 엎드려 생명을 살려달라고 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 여호사밧은 이것을 옆에서 보았기에 국방을 강화하면서 그가 쫓았던 것은 조상 아버지 아사왕이 간 길이 아니라 다윗왕이 걸었던 그 길을 따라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아버지 아사왕의 종교개혁의 방법은 따랐습니다. 하나는 없애고 부수는 개혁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세우는 개혁이었습니다. 우상과 산당 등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없애고 동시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여호와의 율법을 세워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아사왕의 나라를 평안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셨고 은혜 가운데 강권적으로 돌보셨음을 아들 여호사밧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그는 오직 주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살기로 다짐하고 유다에서 산당과 아세라 목상을 없애버렸다고 했습니다. 제거하고 부수는 것이 그의 개혁의 첫 번째였습니다. 사실 이 산당을 제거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솔로몬 시대부터 있었기 때문입니다. 산당은 성전과는 차별화되는데 사람들은 산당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산당에서 드리는 예배는 성전의 예배와는 달랐습니다. 그곳에서는 혼합주의 색채가 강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상숭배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기물들, 유물들을 가지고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를테면 훗날 히스기야 왕 시대에도 산당이 있었는데 산당에 두었던 물건 중에 모세가 만들었던 장대와 놋뱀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장대와 놋뱀을 섬겼던 것입니다. 이런 식의 혼합주의적인 예배가 산당의 예배였습니다. 아버지 아사왕은 산당 부수는 일을 참 잘했어요. 아사왕은 자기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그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다 해서 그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을 정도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아버지 아사왕으로부터 배워서 산당과 아세라 목상을 부수는 개혁을 잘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남유다 전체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곳곳에 율법을 가르칠 만한 레위 사람들과 영적 지도자를 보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에게 성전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지 않고 그들이 사는 마을과 동네 방방곡곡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만한 사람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이것 또한 아버지 아사왕을 따라 세우는 개혁, 채우는 개혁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아버지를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개혁의 길을 걸었을 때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셨습니까? 10절에 보니까 유다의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는 유다를 보호하시는 주님을 두려워서 감히 여호사밧에게 싸움을 걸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12절에도 보면 여호사밧은 세력이 점점 커졌다. 그는 유다 안에 요새들을 세우고 양곡 저장 성읍들을 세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변 여러 나라들에게 두려움을 주셔서 여호사밧과 감히 싸울 엄두를 내지 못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더 강하게 하셨습니다. 이거는 것들이 바로 여호사밧의 영적인 탁월한 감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했던 죄는 버리고, 그리고 아버지가 잘했던 말씀을 채워가고, 그리고 우상들을 찍어 부셔버리는 그런 종교개혁을 여호사밧은 행했던 그런 영적 탁월한 감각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여러분과 저에게도 그런 영적인 탁월한 감각이 있기를 바랍니다. 죄는 멀리하고, 그리고 그 빈자리에 말씀으로 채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종교개혁이 필요한 이때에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교회들이 말씀 위에 세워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는 부셔버리게 하시고, 그리고 오로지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